뭐 그 녀석 같은 경우 자폭했다 한들 죽을 양반도 아니지만 가장 오래 알고 지낸 네가 보증하는 거니 그 말이 맞겠지. 그렇다면 그 녀석 포로가 됐을 가능성도 있겠군. 거기에 대해선 왕유밍에게 조사를 부탁하지. 우리들이 지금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건 그 모빌돌이란 병기와 그걸 지휘하는 이노베이터라는 놈들이야. 모빌돌에 대해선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게 있어. 스메라기 씨, 당신 아까 기지사령관이랑 아는 사이였어? 그래, 물론 그쪽은 내 개인 사적인 부분이라 얘기할 생각은 없지만. 그럼 질문을 바꾸지. 당신이 어떻게 그 모빌돌이란 걸 알고 있지? 모빌돌 전술 이론은 내가 제창한 거거든. 에? 스메라기 씨가 모빌돌의 개발자? 그 무렵 나는 대학에서 전술 이론을 공부 중이었어. 그때 졸업 논문이 무인기 전투에서의 전술 이론과 예상 피해 규모였지. 무인기 전투? 졸업 후 AU의 전술예보사가 된 난 오즈의 백업을 받아 모빌돌 연구를 진행했어. 물론 당시에 이론은 완성되어 있었어도 기술 자체는 모자랐기에 사용은 유인기와의 연계가 필수였고, 그리고 스메라기 리 노리에가. 괜찮아, 세츠나. 난 자신의 과거와도 맞서기로 결심했으니까. 모빌돌의 실전 형식 테스트 때 그 사건은 벌어졌어. 타겟을 오인한 모빌돌은 폭주하였고 결과 테스트에 참가했던 우군은 괴멸적인 타격을 입었어. 그리고 나의 소중한 사람도 그 싸움에서 목숨을 잃었어. 스메라기 씨, 그런 일이 있었다니. 그 결과 모빌돌 계획은 동결됐고 난 AU군을 퇴역한 거야. 그리고 솔레스탈 비잉에 참가하게 된 건가? 난 전쟁을 조기 종결시키기 위해 또 인적 피해를 줄이기 위한 무인기의 전술 이론을 구축한 거야. 하지만 그건 실수였어. 전쟁이 인간의 손에 의해 일어나는 이상 그 기술 또한 어디까지나 인간의 손에서 다뤄지는 것이기에 결국 인간의 손으로 끝내지 않으면 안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된 거야. 하지만 그 연구를 연방군이 이어받아 끝내는 완성시켜버렸다 이건가? 그래. 그리고 기술도 이론을 따라잡아서 전술 효과는 내 이론대로 나오게 됐어. 이제 모빌돌의 운영에 최적인 기체만 개발되면 계획은 완성될 거야. 하지만 어떻게 어로우즈가 우리들의 세계에 있는 기체를 입수한 거지? 우리들의 건담에 기록되어 있던 데이터를 보고 재현한 걸까나? 등록 데이터만 보고 거기까지 재현하는 건 무리야. 역시 어떤 수단을 써서 실제로 기체를 입수했다고 밖에는 볼 수 없어.
시궁진동에 휘말린 기체를 회수해서 양산시킨 걸까? 아니, 개발자들이 새로운 기체를 만들기가 귀찮았던 걸 테지. 그 답은 알아본들 무의미하지. 문제는 그걸 조종하는 놈들을 어떻게 쓰러뜨리느냐 이거야. 그렇게 되면 그것들을 끌고 온 이노베이터인지 뭔지 하는 놈들이 열세인가? 티에리아, 모두 내 말을 들어줘. 그 이노베이터란 자들이야말로 지구연방을 뒤에서 조종하여 세계를 지배하려고 드는 자들이야. 그런 걸 어떻게 네가? 난 중화연방의 파티장에서 그들과 만났어. 뭐? 그들은 베다에 의해 태어난 생체 단말이라고 하더군. 생체 단말이라니. 인조인간이란 말이야? 그놈들이 어로우즈를 움직이고 너희들과 너희들의 베다도 장악했다 이거지? 그러면 전에 알레한드로 코너의 협력자도. 그래, 그 이노베이터다. 세대의 건담 스로네를 무력 게임 시킨 것도, 유사 GN 드라이브를 탑재한 징크스를 국련에 제공한 것도 모두 그들 소행이야. 즉, 이오리와 슈엔베르그의 계획을 망가뜨린 것도 그들이구나. 그들 때문에 로콘과 크리스와 리히티가. 티에리아, 너 중화연방의 파티장에서 놈들과 접촉했다고 말했지. 왜 그렇게 중요한 얘기를 이제까지 말을 안 했어? 그들은 이오리아 슈엔베르그의 계획을 계속하고 있다고 했어. 그게 사실이라면 그들의 손발이라 할 수 있는 어로즈와 싸우고 있는 우리들 쪽이 이단일 가능성도. 그럴 리가. 그래, 그놈들은 시민들까지 싸움에 다 끌어들이는 놈들이라고. 전 그런 방법으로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파괴한다. 세츠나, 어로우즈를 쓰러뜨리고 이노베이터를 구축한다. 내가 나의 의지로. <laughs> 여전히 심플한 친굴세. 하지만 나도 거기 낄란다. 나도야. 나도 하게, 돈. 스톱! 아, 네. 진짜 수전노근성이 됐구만, 당신도. 그래, 티에리아, 넌 어떡할 거지? 내 마음은 이미 정해졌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티에리아. 넌 우리의 동료야. 네. 하지만 상황은 힘들어. 그 모빌돌이란 존재도 이노베이터도 지금까지의 전력으로 맞서기는 힘이 붙인 적이야.
이번 싸움으로 나름대로 놈들의 전력을 깎을 수도 있긴 했지. 일단 중화연방에 바로 공격해 들어오는 짓은 안 할 거야. 그럼 적의 추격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어디에 숨은 뒤에 이후 행동을 검토하는 게 좋겠네요. 그러네. 제로와 제프리 함장님과 검토해서 신속히 도주 루트를 정해보자. 스메라기 씨, 통신이 와 있습니다. 브릿지로 와주세요. 제로가 작전의 검토를 하제? 아니요, 하란반조 씨에게서 온 통신입니다. 아, 소문의 쾌나마께서? 아, 반조 씨는 타케오 제너럴 컴퍼니의 사원이 되었다고 들었는데? 와타말로는 신규 고객 획득을 위해 출장 나간 뒤에 그대로 연락이 없다고 했었어. 그 사람은 능력이 있으니 이렇게 연락을 취한 이상 유용한 정보를 가져온 거라고 생각해. 하지만 왠지 분해. 오로즈한테 도망쳐야 된다니. 하지만 놈들의 대장이 누군지 이제야 보이잖냐? 앞으로 싸우는 방법도 달라지게 되겠지. 아, 오즈 쪽은 어쩌지? 아까 스메라기 씨 말로는 모빌돌 연구는 오즈에서 하던 거였는데 오늘 전투에선 어로우즈가 쓰고 있었지. 거기다가 잭스 특좌가 단독으로 어로우즈에 있었던 것도 신경 쓰여. 이대로 가면 어로우즈가 완전히 오즈를 먹어버릴지도 모르겠는데? 오즈와의 대립으로 어로우즈의 폭주도 나름 브레이크가 걸린다고 생각했는데 그것도 이제 기대할 수가 없게 된 건가? 하지만 적이 일체화되는 편이 표적이 줄어서 편하지. 지금은 그렇게 생각하자고. 마네킹, 에밀리오를 잃은 그때 사고 현장에 당신도 있었지. 당신이라면 모빌돌과 그걸 사용하려고 드는 인간의 두려움을 잘 알고 있을 거야. 그래도 당신은 어로우즈에서 싸울 생각인 거야? 아, 프랑스 파리 오즈본부. 오즈 총회. 델마유. 하나바드 기지의 승리 보고는 이미 모두의 귀에도 들어왔을 거로 생각하네. 우리들이 개발한 모빌돌은 지구권의 항구적 평화의 큰 원동력이 되어주겠지. 지금이야말로 우린 지구의 질서를 지키는 자로서 어로우즈와 손을 잡고 이 세계의 역사의 평화, 영원한 평화의 나날을 새겨야 하지 않겠는가? 토레즈, 오즈와 어로우즈는 하나가 될 것이다. 자네는 부사령관으로서 호머 카타기리의 보좌를 맡게 될 게야. 드디어 최후의 보루도 무너졌습니까? 그게 무슨 뜻인가? 델마 유공, 저는 어로우즈와 함께 롬펠러 재단의 방식에 찬동할 수 없습니다. 어로우즈와 함께 가는 롬펠러 재단의 방식에 찬동할 수 없다. 뭐라? 이 세상의 역사란 인간의 내면의 감정이 면면이 내려오며 쌓아올린 노력의 산물.
저는 생명의 존귀함을 호소하며 지금까지 사라져간 혼들의 애도의 뜻을 표하고 싶습니다. 전 인간에게 필요한 것은 절대적인 승리가 아닌 싸우려는 모습, 그 자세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비전투원마저 끌어들이고 인간의 자유마저 빼앗는 어로우즈의 방식, 모빌돌이라는 마음이 존재하지 않는 전투병기의 사용은 후세에 있어 부끄럽기 짝이 없는 문화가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이 같은 상황 속에서 저의 이상을 뛰어넘은 새로운 전사가 탄생했습니다. 그들은 보답도 바라지 않으며 단지 자신의 신념을 위하여 망설임을 넘어 계속해서 싸워나갔습니다. 그 헌신적인 자태를 결코 보답받을 길이 없는, 말하자면 그들은 패자인 것입니다. 싸움에서 무릇 승자란 역사 속에서 쇠퇴라는 종지부를 찍지 않으면 안 되며 젊은이들의 숨결은 패자 속에서 자라나는 법입니다. 토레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건가? 저는 패자가 되고 싶습니다. 그러면 롬펠러 재단은 자네 손에서 모든 권력을 몰수하지. 지금 세계가 필요로 하는 것은 압도적인 승자이니까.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자네 공적도 있고 하니 자네를 롬펠러 재단 본부에 유폐하겠다. 기꺼이 받아들이죠. 그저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쏜 총으로 설령 적의 가슴을 꿰뚫었다 한들 난 감동받을 수 없다네. 건담의 파일럿들, 잭스 그리고 잭시스여. 무구한 것은 결코 무궤도한 것이 아닐세. 자유롭다는 것이라네, 마음이. 자네들의 미래에 축복이 있기를. 아, 그럼 토레즈는 이제 일선에서 물러난 건가요? 오즈본부 귀빈실. 실로 무도한 일이 벌어졌군. 설마 델마 유공이 트레즈 각하께 저런 처분을 내릴 줄이야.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전하, 모든 것은 전하의 생각대로 된 것이 아닌지요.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를 말해줄 수 있겠나, 카논? 그럼 외람되오나 저의 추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자야 남자야? 우선 델마 유공과 이노베이터의 접촉을 트레즈 각하께 전하고 또한 모빌돌의 개발 상황을 누설한 점. 트레즈 각하의 성향을 생각해볼 때 이런 행동을 취할 거란 부분을 전하께서는 예측하지 않으셨는지. 과연 대단하군, 카논. 나의 시종을 오래도록 맡은 자답게 눈치가 빨라. 하지만 괜찮으시겠습니까? 저는 전하께 있어 유일하다고도 할 수 있는 친구분이라 생각했습니다만. 여자야 남자야! 그 마음도 변하지 않았어. 하지만 나에겐 세계를 지켜보는 자로서 사정보다 우선해야 할 것이 있다.
토레즈 각하의 생각은 이해할 수 있고 또한 찬동할 만한 점도 많지. 허나 델마 유공이 말씀하신 대로 지금 세계가 필요로 하는 건 압도적인 힘을 지닌 승자야. 상자가 아니고 승자예요. 그게 이노베이터이며 어로우즈인 거군요. 잘 아는군. 황제 폐하께서도 이노베이터의 존재를 인정하고 계셔. 개인적인 감정과는 별개로 세계는 패자가 되어선 안 되는 거야. 앞으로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요? 내가 움직일 필요는 없겠지. 오즈가 와해된 이상 남은 건 이노베이터가 세계를 컨트롤하는 걸 테니. 유용한 말을 잃었지만 킹은 아직 건재하다는 말씀입니까? 난 각하를 결코 일개 체스말로 생각한 적 없어. 그리고 자신이 서 있는 위치가 반석 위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알고 있습니다. 인보그 쪽도, 토로모 쪽도, 기관 쪽도 연구를 서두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슬슬 델마 유공과 회담에 출석해볼까? 공도 트레즈 각하를 잃고 내심으로 불안하게 느끼고 있을 테니까 말이야. 내가 빨리 가서 지탱해주지 않으면 안 되겠지. 악마와 같이 치밀하게, 천사와 같이 상냥하게 전하께선 두려운 분이십니다. 오즈 총수 집무실. 쿼트로! 토레즈 사령관. 아까 총회에서 들은 대로라네. 오늘을 기해 난 오즈 총수의 지혜에서 물러나 칩거를 명령받았네. 오즈는 어로우즈의 협찬 조직이 되어 언젠가 이름마저도 역사 속으로 사라지겠지. 물론 당초의 존재 의의를 잃은 시점에서 오즈는 이미 죽어있는 거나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날을 내다보시고 잭스 특좌를 피신시킨 것입니까? 내가 친구에게 해를 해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일세. 슈나이젤 전하께서도 여기까지 읽지 못하셨겠지. 콰트로 특좌, 자네에게도 선물을 하나 준비했네. 선물이라 하시면 아무로레이의 전속처가 어딘지에 대한 정보라네. 어떤 이유에서인지까진 모르겠으나 그는 지금 이노베이터 옆에 있네. 이노베이터? 이 세계를 뒤에서 지배하는 자들. 유감스럽게도 그들의 거성까지는 알아내지 못했군. 이 이상 자네가 스스로의 힘으로 그의 행동을 쫓도록 하게나. 알겠습니다. 또한 자네가 행동하기 쉽도록 라일 센서 자격도 입수해놨네. 이걸로 최소한의 자유는 보장되겠지? 감사합니다, 트레저 사령관. 허나 조심하도록 하게. 어로즈의 어둠은 깊으니 만약 인간들이 패자가 지닌 아름다움을 알아채지 못한다면 이 세계는 그 어둠에 먹혀버리고 말 걸세.
마지막으로 하나만 묻고 싶군요. 그걸 이해하고 있으면서도 왜 당신은 스스로 일어서라고 하지 않았지? 내 손은 이미 <coughs> 너무 더러워졌어. 그런 자격은 이미 없네. 콰트로바지나, 자네에겐 젝시스와는 다른 의미로 기대하고 있겠네. 과대평가하는 건 삼가줬으면 하는군. 나도 당신과 마찬가지니. 그러니까 날 끝까지 따라와 준 겐가. 허나 자넨 그 벽을 부수고 더욱 나아갈 수 있을 만큼의 그릇을 지닌 자일세. 콰트로바지나, 자네에게 마지막 부탁이 있는데. 명령이 아니라 부탁인가? 이미 난 오즈의 총수가 아닐세. 자네의 선의에 기대는 수밖에 없는 신세니까. 지금까지 일들을 감사하는 의미도 있겠군. 가능한 만큼 당신의 희망에 부응하도록 노력하지. 엄청 기네요. 자, 돈 29만원 꽤 많이 벌었어요. 자, 남은 1% 요거부터 해줍시다. 자, 풀개조. 자, 전 격투무기의 공격력이 400 올랐습니다. 덜덜덜. 자, 이동력 하나 올려줍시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29만원? 뭐랑 비슷하네요? 29만 8천원. <clears throat> 본인은 29만 8천원 밖에 없어. 어떻게 딱 맞아 떨어졌네요. 자, 돈부터 벌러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거 뭐야. 안 갈걸요? <laughs> 이거 저 아저씨들이 무슨 얘기하는 거야? 라고 아시는 분들도 아저씨. 자, 어서 일해라. 67,000원 벌었네요. 자, 이제 개조 또 누구를 해주죠? 아, 자, 아쿠아리온도 더 해주고 싶긴 해요. 신기루도 더 해줘야 되고요. 하지만 사장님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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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많이 많이 개조하고요. 많이 많이 드세요. 신기루도 한 단계씩 더 해주죠.
네, 요렇게 합시다. 강화 파츠는 뭘 얻었죠? 아, 잠깐, 하로, 맞아. 아, 하로 달아줬군요. 아, 하로 전판이었네요. 자, 고성능 레이더랑 정밀 조준 렌즈, 그리고 버니어 유닛, 그리고 건다늄 아머 하고 auto repair machine. 그래요. 그리고 플라이트 모듈. 오, 좋은 거 많이 얻었네요, 이번 판에. 이거 왠지 점점 오오오 하는데 목소리가 커졌던 것 같아요. 건다늄 아머부터 누구 달아줄까요? 마징가 제트 버니어 유닛 달아줄게요. 자, 그리고 가이아한테 건다늄 아머 달아주자. 요거 있으니까 다른 건 사실 안 달아도 돼요, 사장님. 그리고 철인 28호? 철인 28호한테 건다늄 아머 주고요. 그리고 아까 얻었던 auto repair machine 요거 줍시다. 그리고 가이아한테는 이카본 아머 달아주고요. 철인 한 자리 더 남았네요. 요거 정밀 조준 렌즈 주도록 하죠. 그리고 아쿠에리온. 아쿠에리온 이카본 아머 줍시다. 가이아한테 떼서. 자, 그리고 사거리 하나 늘려주는 거는요. 사거리 하나 늘려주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거는 제타 줍시다. 어딨냐? 고성능 레이더. 그리고 플라이트 모듈 있었죠? 플라이트 모듈. 못 날아다니는 애들 중에 쓸만한 친구한테 달아주면 되는데요. 누가 있을까요? 좋아, 키리코! 야, 이 5칸 너무하잖아. 아이, 키리코 안 돼. 지금 메인 중에 못 날아다니는 애가 누가 있죠? 철인도 날아다니고요. 못 날아다니는 애들. 쉔론, 얜, 넌 메인이 아니야. 제타가 못 날아다니네? 이게 변신할 수 있으니까 별로 상관없고요. 달아줬고요. 데스 사이즈는 뭐 없네요. 일진 중에 못 날아다니는 애는 없네.
아! 양성 안 했죠? 이카루가 함장이구나. 얘가 함장이 된 거죠? 이제 이렇게 빠지고, 누구야? 제로가 빠지고 연속행동 달아주죠. 로코온 스트라토스 연속행동. 넌 뭐 파일럿이냐 너? 아, 뭐 얘도 뭐 파일럿이네? 아, 그래, 그럼 그냥 연속행동. 티에리아 아데 연속행동. CC 연속행동 못 달아주네요. 에스터는 연속행동 달았고 기력 한계 돌파도 달았죠. <laughs> 네. 에스터. 자, 대슈 달아줍시다. 대슈, 키리코, 카토르, 알렐루야, 제프리 함장. 파는 대슈 달아줄게요. 얘 뭐 연속 행동이 필요한 애가 아니라서요. 어차피 수리 요정이기 때문에. 우리 사장님 연속 행동 달아줬으니까 이번에 대슈 달아줄게요. 빨리빨리 드시라고. 자, 알토는 사이즈차 보정 무시를 달아줄까요? 아, 기력 한계 돌파부터 달아줍시다. 크로우 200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기력 한계 돌파. 세스나도 기력 한계 돌파. 이 정도면 됐네요. 아, 잠깐만 저 커피 한 잔만 타오겠습니다.